때문에 오른쪽으로 차는 공격인데, 지금 기존에 했던 안축차기랑은 완전히 다른 스윙이 나오셔야 된다라고만 일단은 생각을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. 기존의 안축 밀어차기는 말 그대로 밀어야 되기 때문에 장타, 이제 지금은 각을 내는 공격들을 남은 4주는 할 거기 때문에 단타, 그 두 개의 차이는 당연히 길고 짧고 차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, 그 길고 짧음의 차이는 이 무릎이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안축차기는 발목을 들어서 발목이 먼저 나간다라고 느끼셨으면, 지금은 무릎이 먼저 치고 올라오시는 거예요. 무릎이 먼저 치고 올라와서 빠르게 피고만 내려오시고 빠르게 공만 툭 치고 떨어진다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. 대신 각을 내는 공격인 만큼 타점이 어느 정도 좀 올라와야 유리하시다까지. 그래서 기본적인 자세는 같지만 스윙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시범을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한 번만 앞으로 물러나 주시면, 네트가 있다라는 가정하에 내가 저쪽으로 차려면 축이 어딜 보고 있어야 되죠? 기본 자세는 같기 때문에 축은 저쪽을 보고 있으시면 돼요. 그러면 공은 어디? 훨씬 더 뒤에 있겠죠. 그러면 내가 느껴지기에 네트와 공 사이에 내 왼쪽 어깨가 들어가 있으셔야 돼요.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깊은 각을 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위에서 아래로 툭 치고 떨어지는데 무릎 확실하게 접어 올려서 피는 힘으로만 툭 건드리고 떨어지실 거예요. 다시 자세는 똑같이 잡으시고 네트랑 공 사이에 내 왼쪽 어깨 들어간다라고 느껴지실 때, 그 다음에 무릎부터 올라가서 툭 건드리고만 내려오시고, 실제 공으로 보여드리면 스윙이 굉장히 빠른 걸 느끼셔야 돼요. 기존의 장타는 길게 쳐는 연습을 했다면, 백 같은 경우엔 단타 조금 빠르게 떨어지셔야 해요. 쭉 잡아놓고 공과 네트 사이에 내 어깨가 들어가 있어요. 이 상태로 무릎부터 치고 올려서 오른쪽 사이드로 공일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최대 각 거의 3m 안쪽까지도 나올 수 있는 게 있어요. 백 같은 경우 느낌을 쉽게 잡으시려면 공이 내 오른쪽 어깨 앞에 있을 때 쳐시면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찾으시는 거예요. 왼쪽 어깨가 아니라 오른쪽으로. 그래서 오른쪽 어깨로 날라온 공에 다리만 건드려 주시면 다 저쪽으로 가실 거거든요. 그래서 공을 실제 오늘 이따 기본 자세 연습하시고 공까지 다 차보실 건데, 공이 쭉 흘러와서 내 오른쪽 어깨 앞에 있을 때 빵 맞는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
방금 보셨듯이 키판 이 정도 높이에서 위에서 아래로 무릎부터 치고 올라와서 툭 차고 내려오는데 마찬가지 상체는 절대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. 상체가 돌아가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공은 여기 있지만 상체가 돌아가면 오른쪽으로 쳐지지가 않으시죠. 그래서 완전히 오른쪽 사이드로 각을 내야 되기 때문에 상체 고정, 다리만 빠르게 차야 오른쪽으로 잘 치시고, 이게 가장 힘든 점이니까 이 몸 쓰지 않도록 노력하시면서 자세 연습을 하셔야 돼요. 2인 1조로 키판 하나씩 잡으시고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자세 그대로 가상의 네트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네트와 공 사이에 어깨 넣고 위에서 아래로 건드리는 연습부터 하시면 좋아요.